자, 132쪽인데 132쪽의 내용은 뭐냐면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값이 주어진다든가, 응? 아니면 세타로 하자 그냥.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값이 주어진다든가, 혹은 잠깐만 저기가 주어져도 되냐 보자. 상관없구나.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값이 주어진다든가. 여기 셋 중에 다 주어지는 게 아니라 셋 중에 누군가 하나가 주어져. 응? 누군가 하나가 주어져. 예를 들어 얘가 주어졌는데 얘를 구하라든가, 얘가 주어졌는데 얘를 구하든가, 얘가 주어졌는데 얘를 구하라, 얘가 주어졌는데 얘를 구하라, 얘가 주어졌는데 얘를 구하라, 얘가 주어졌는데 얘를 구하라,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러니까 이 셋 중에 누군가 하나가 주어졌는데 나머지 것들을 구하시오라는 문제를 우리는 이 페이지에서 다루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는 알아듣겠어? 그럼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과제가 남아있는데, 일단 사용하는 건 얘를 이용해. 기본적으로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이 값을 이용해. 그러니까 이 셋 중에 누군가 하나가 주어졌다 그랬으니까 얘가 주어졌다고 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이거랑 이거 두 개를 알고 있는 거야. 어? 얘가 주어졌으면 얘랑 얘를 알고 있는 거고. 오케이? 그러면 얘랑 얘건 얘랑 얘건 얘랑 얘건 우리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랑 여기 있는 누군가를 이용하는 공식은 분명히 곱셈 공식에서 a 플러스 b의 제곱, a 빼기 b의 제곱 뭐 이딴 것들일 거 아니야. 알아듣겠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곱셈 공식이 필요했는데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을 못 믿어서 쓰는 거야 사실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은 당연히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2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당연히 얘는 1일 거고, 그럼 얘를 알면 얘를 구할 수 있는 거고, 얘를 알면 얘를 구할 수 있는 게 돼버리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당연히 얘도 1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왜 1 썼는지 알지? 이거 다 쓰면 기니까. 이해됐어? 자, 그 다음 이런 것도 물어본단 말이야. 사인 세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제곱 세타. 근데 얘를 자꾸 인수분해 공식으로 쓰는 애들도 있는데 그렇게도 풀리기는 해. 웬만하면 그래도 외워주는 게 좋아. 자, 이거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세제곱 빼기 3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거 구하려면 얘도 필요하고 얘도 필요하잖아. 그럼 힌트가 얘가 나왔어도 얘를 구할 생각을 하는 거야. 힌트가 얘가 나왔어도 우리는 뭘 구할 생각을 해야 돼? 얘를 구할 생각을 해야 돼. 얘네 둘을 갖고 얘를 구하고 그 다음에 얘를 구하는 거야. 항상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x 플러스 y가 주어지고 xy가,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주어지고 x 플러스 y가 주어지면 뭘 구하든 x 곱하기 y부터 먼저 구하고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계속 말하지만 문제가 얘를 구하라고 나왔어도 나는 얘가 주어졌으면 얘가 필요하다고. 오케이? 마찬가지야. 아니 이거 맨날 헷갈려. 이거 뭐니? 플러스니 마이너스니? 플러스니? 나는 맨날 헷갈려서 맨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3a제곱 b. 그럼 마이너스지? 그럼 사인 제곱된 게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맞구나 이렇게. 됐슈? 자, 문제를 이걸 갖고 풀어봐야 되는데 원래는 745번을 시키려고 했는데 좀 길긴 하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구할 게 너무 많아. 딴 걸로 바꾸자. 751번.
와, 이만큼 이거 들어간 거야? 헷갈리시는 분들은, 쓰기 힘드신 분들은 치환하시면 돼요. A하고 B로 치환하시면 돼요. 답을 보아하니 부호가 틀렸다. 부호 틀린 데만 찾으면 된다. 나왔냐? 아니냐? 뭐 하는 거냐? 몇 번 하는 거냐?
저요? 이요.
751번 하랬는데 그래. 그거 해라 그냥. 그건 뭐니?
이요.
아니 이게 뭐냐?
알파.
이거 플러스인데? 왜 합차를 썼냐?
아, 안 되지? 자, 이거 써. 여기다 써. 응. 그래. 얘는 바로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아니야, 코사인 제곱 세타 가로 닫고 제곱 빼기 뭐부터 해야 돼?
이거
2. 자, 이거 1이지. 그럼 얘만 알면 되지. 그럼 얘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지.
네.
그러니까 결국 얘가 있으니까 무조건 그래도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구하라는 얘기였어. 이거랑 상관없이 밑에다가 구해. 거기 구했구나. 됐어. 시간 되니까 71번도 구해보든가. 책에다 해도 되잖아. 맞아. 문제 찾았어?
네.
했어? 아, 미안하다. 너 근데 왜 이렇게 책에 그렇게 쓰냐? 아, 책에 왜 그렇게 쓰냐고.
습관이요.
아니, 야, 내가 책에다 숙제하라고 하면 책에다 잘 써야지 숙제 검사를 하지. 곧 우리 습관을 고쳐보겠다고 잘 쓰라고 하는 거잖아. 근데 고칠 생각이 아예 애초에 없으면 서로 피곤해지지 않을까? 나는 잔소리 할 거고 잔소리 듣는 사람은 짜증날 거고 <laughs> 당연한 거고. 자, 마지막 페이지야. 134. 숙제는 136까지 숙제고 이 단원에서는 1등급 문제 골라서 내주지도 않아. 응? 이 단원이 어렵게 나올 이유가 없거든. 오케이? 136까지 숙제.
자, 134쪽입니다. 시간이 많이 남았기는 했어. 요거 하고 시켜도 30분은 남아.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어차피 그래프 나갈 거 아니니까 그래서 애매하게 남은 거야. 어? 그럼 남은 시간에 뭘 할 거냐면은 여러분들 앞에 덜 된 거나 있으면 그거 질문 받을 거고, 혹시 안 된 게 없는 사람은 700, 이거 134쪽 있지? 그거 푸시면 돼. 자, 754번입니다. 자, 문제가 뭐라고 나왔냐면 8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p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 방정식의 근이 x값이 하나는 사인 세타, 하나는 코사인 세타가 나온대. 그때 p의 값을 구하시오. 뭐 이렇게 나온 거야. 자, 우리가 설마 근의 공식 써서 사인 세타를 구하겠니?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쓸 수 있는 건 근과 계수의 관계밖에 없고, 근과의 계수의 관계를 써서 나타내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두 근의 합이지? 자, 두 근의 합이야. 은채야 뭐 나오니?
마이너스 2분의
자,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8분의 P.
8분의 p가 나와. 그리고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항상 1이야. 그럼 저놈과 얘랑 얘가 모두 들어가 있는 식에 얘를 대입할 거란 말이야. 그럼 당연하게도 여기다 대입한다는 얘기지? 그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좀 써. 어? 문제 풀 때 제발 좀 써. 안 쓰고 그냥 보고서 대입하지 말고 제발 좀 써. 쓰는 연습 좀 해. 이거 이렇게 안 써도 돼. 이거 1이라고 써도 뭐라고 안 해. 제발 근데 쓴 다음에 좀 집어넣으라고. 문제 풀 때. 자, 이렇게 좀. 힘들어도 좀 써. 자, 이거 대입합니다. 4분의 1 나오죠? 여긴 1입니다. 그럼 얘만 남았는데 얘가 8분의 p를 넣겠죠? 4분의 p가 나옵니다. 됐어요? 그럼 넘겨서 계산하면 p값이 나오겠지? 오씨, 마이너스 3? 거지같이 나오네. 이렇게. 됐어? 근데 보통 분수로 나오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서 좀 짜증나기는 하는데 어디 갔냐? 756번 하자. 756번.
영상은 끌 거니까 영상 보는 아이들은 숙제 136쪽까지인 거 까먹지 마시고 잘 해오시기 바랍니다.
KD가 뭐다? KD가 5분의